어, 저런.
왜 나한테 그러는 거야? 왜 나한테 그러냐고? 뭐냐고? 나한테 왜 그러냐고? 왜 나만 갖고 그래? 한글이 안 돼 있네.
그걸 지금 들어오고 나서 야!
왜 이제 말해? <laughs>
<laughs> 뭐라고? <laughs>
저거를 들어오고 나서 말하면은 어떡해!
그냥 해.
그래, 그럼 그냥 해.
레고 레고.
영어 불편해요.
그러면 시작하기 전에 갔다 왔어야지, 이 새끼야! 이 새끼가, 씨.
뭐 그냥 해.
아니, 그냥 해! 이래놓고선 갑자기 들어오자마자 한다는 말이 한글 불편해요.
영어 불편해요.
<laughs> 진짜 팍 그냥.
<laughs>
불편한 거 맞는데.
아.
그 뭐냐, 그 허수아비랑 오리 있어요.
<laughs> 허수아비가 뭐야?
눈 마주치면 가위 손 하는 애.
어! 스태미너! 어! 어! 잠깐만!
뛰어.
못 뛰어!
<laughs> 어? 어?
응, 좀 빼지 마.
아! 아! 아!
<laughs> 설마 스페 죽었나요?
<laughs> 미안하다고 하면 다야?
근데 있잖아. 순키는 어디 갔어?
응.
응,
<laughs> 살아있니? 너 설마 서랍장 안에 문 닫고 있니?
응, 거기야.
<laughs> 너 설마 치사하게 혼자. 아이씨. <laughs> 아이씨.
<laughs>
어이없어. 못 가네.
Let's go!
순키야 여기 안에 들어가 봐. 여기 여기 동상 있는데.
여기?
응응.
미안하다, 이씨.
<laughs>
어씨,
당했구나, 당신. <laughs>
그거 뭐야?
굳이 건너편에 아무것도 없는데 가야 돼?
야, 편하게 과자 먹어? 편하게 과자 먹는 거야. 어. 빵! 안 죽네.
그래, 다시 나와 빨리. 너 되게 아쉬운가 보다.
피 얼마나 달았음?
<laughs> 편하게 과자를 먹을 수 있었는데 <laughs> 그러지 못하는 거야.
음, 음,
<laughs>
음, 음.
아.
이거 뭐야?
우와,
에...
뭐 뭐야 이게?
어, 어, 어지러워.
어, 어지러워 어지러워 어지러워.
아니, 눈이 안 돌아가.
어, 어지러워.
어, 들어, 들어.
아니, 이거 시점 고정이 돼. 아, 됐다.
어, 씨, 어지러워.
개쩐다.
아, 들자!
어, 어, 어. 아, 이게.
달려.
<laughs> 아, 이씨.
응, 응,
아니, 안나님 앞으로 가다가 자꾸 돌아와. <laughs>
스태미나,
다녀올게요.
스태미나 있는 거 다 먹었어.
스태미나 두 개, 두 개 넣네. 응.
<clears throat> 야, 뭘 봐?
응, 응,
오,
<laughs>
응,
뭐가 많은데?
뭘 보냐고. <laughs>
응. 네 얼굴.
어,
이쁜 건 알아가지고.
길어져라.
<laughs>
수류탄 하나. 아,
<laughs>
<laughs>
아.
어? 이거 이대로 터치면 됨?
뭐야, 이건.
이거 터져요?
어.
해봐요?
어, 잠깐만. 어! 아.
<laughs>
어, 어, 살았다. <laughs>
살았네.
아. <laughs>
어, 어?
어?
뭐야? 어, 무슨 비명소리 같은 거 들리지 않았어?
왜 벌써?
응.
가오나시. 어, 스페님 일로 갔었는데.
죽었어.
어이, 저런.
벌써?
어, 죽었어.
나 저 사람 수류탄 세 개 들고 있을 건데?
붕, 냥냥냥냥.
<laughs>
뒤에.
응, 봤어. 어, 씨발! 그 뒤에가 애기가 아니었어?
된 거였어?
아, 오리 말하는 건 줄 알았네.
아!
하하하하.
어?
뭐야?
안녕?
하나. 뭐야?
다 빼네.
<laughs> 아니, 뭐야? 아니, 기보야, 뭐야?
레전드네, 진짜.
아니, 앞으로 뛰어갔는데 갑자기 튀어나와가지고 슬라이딩 했는데 물이었어.
네.
<laughs>
어, 이만 원.
뭐, 뭐라, 뭐라는겨.
이만 원.
이만 원 뭐요?
이만 원짜리.
<laughs> 나도 알아.
이만 원짜리가 있으면 뭐해. 힘 먹은 사람이 제일 먼저 죽어.
<laughs>
미안하다!
니가 써지나?
어?
어?
응?
어? 어? 죽나?
어? 어? 어?
죽어주나?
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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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
저거 그냥 기절 아님?
어?
어?
어.
어, 그냥 기절이.
어?
<laughs>
엄.
왜 나한테 그러는 거야?
저런.
왜 나한테 그러냐고. 뭐냐고. 나한테 왜 그러냐고. 왜 나만 갖고 그래. <laughs>
들어갈래?
어?
어. <laughs>
그렇지.
오케이, 와,
아주 잘했어요.
아니, 이걸, 이걸 진짜, 이걸 진짜 퐁당을 시키네?
개 고인물인데, 이제?
레전드.
퐁당 개고인물인데, 이제? <laughs>
와, 이거 방금 진짜 졸라 고인물이었다.
이거까지 하면은 만 사천 원 되겠지?
넣을까요?
어, 이거, 이거 먼저 넣자.
뒤로 쭉, 뒤로 쭉, 뒤로 쭉.
오케이.
이거 넣고,
나이스.
됐어.
카트 넣고 얘 들어야 돼.
어.
응.
살짝만 좀에 옮기고.
들 준비, 들 준비.
카트를 넣고.
들어잇!
어!
들어잇!
들어가!
야, 내가, 내가 같이 들어갈게! 내가 희생할게!
<laughs>
안 돼!
어, 뭐야? 뭐가 까였어.
돌까였어!
어?
이번 부활.
오케이.
그래도 달성은 했네.
근데
뭐 있었음?
집에 가자.
순초 어디 갔어?
내 예상 집 같다.
왜 뭔 일 있었음, 저거?
어, 돈 까여?
돈이 조금 까였어.
어!
어?
안 죽었어, 안 죽었어. 안 죽었어.
아, 안 죽었어? 안 죽었어?
<laughs> 어.
아, 그럼 됐어.
아니.
죽은 줄 알고 머리 챙겨 올라 했네.
비명 개웃기네.
여기서 누가 뽀시락뽀시락 거리는데요?
순키야, 야, 이 양아치야.
예? 저 아니에요. 저 아니에요. 얘 왜 데려왔어?
너 이 새끼.
얘 왜 데려왔냐고.
네 친구야, 이 새끼야.
<laughs> 내 친구 아니야.
그러니까 숙이님 외로울까봐 내가 데려왔어.
너 이 새끼. 너 이 새끼.
아까 나, 얘가 아까 나 괴롭혔어.
내가 내 자리야. <laughs> 뭘 봐?
<clears throat>
<laughs> 아니, 바로 안 나 쳐다보는 거 봐. <laughs>
<laughs> 오, 깜짝아.
뭐야, 놀래라. 뭐야, 왜, 왜, 왜? 한 명 안 왔어!
멋있게니.
어? 아, 진짜요?
왔어.
아, 야, 속은 거니?
김호야 언제 왔어, 여기? <laughs> 스페야,
<laughs>
네.
여기서 널 밀어버리면 어떻게 될까? <laughs> 나 웃기네. 어?
우리 열심히 몬스터 잡아야 돼.
가득,
<laughs>
가득.
사장님. 뭐야?
이걸 못 봤어?
응? 응?
<laughs> 야, 이걸 못 봤어?
이거 뭐야? 뭔 대가리야?
뭔 대가리요?
뭔 대가리, <laughs> 뭔 대가리야.
아, 존나 짜증나.
엄마 좋아하는데?
웃는 꼬라지 보소 아주 그냥.
아, 안 떨어짐 그 정도?
야.
도망.
어, 야.
야. 와, 이 새끼야.
예.
엄마 응징하면 돼?
야.
엄마, 엄마.
엄마 명령만 내려줘.
<laughs> 이럴 때만 엄마야, 이 새끼야?
명령만 내려줘.
알려주세요. 잘못했어요.
명령만 내려줘, 엄마.
어? 넣어볼까?
엄마 살짝만 열어볼래?
응.
어. 잠깐만.
아니 당신이 거기 같이 서 있으면 어떡해.
아, 나 앞에 안 보여.
아니, 아니 본인이 거기 같이 서 있으면 어떡해.
바본가? 이, 이 배그 니값한 바보예요?
아니 심지어 당신은 왜 안 죽음? <laughs>
안녕, 순키야?
안녕하세요?
<laughs>
<laughs> 안, 안녕하세요?
안녕, 순키야?
예, 안녕하세요?
엄마, 엄마 근데 방금은 엄마가 대단했어.
<laughs> 야, 얘 죽이자.
아니 안에 폭탄, 안에 폭탄을 넣었는데 왜 문 닫고 붙어 있는 거야?
안 되겠다. 웃는 게 좀 꼴받는다. 아, 안 되겠다. 얘 웃는 거 꼴받는다. 얘 좀 죽이자.
엄마 처리했어.
<laughs> 후, 끌끌.
<laughs>
엄마 근데 여기 밑에 봤어?
아니? 어?
왼쪽 봐봐. 바닥 왼쪽.
그니까. 그게 왜?
어? 어?
바보시냐고요. 진짜 바보시냐고요.
<laughs> 야, 근데.
뭐 하시냐고요.
<laughs>